안녕하세요. 꾀개집의 꾀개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이 신제품 미라 바이올렛 EX인데요. 오늘은 같이 뜯을 지원형을 모셔왔습니다. 두 개는 좀 오래 걸려서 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원형아 두 개 먼저 까봐. 나 두 개 깔게.
아, 세 개 주셨는데요?
와, 그래요? 그러면은
야, 까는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까는 거. 자, 까겠습니다. 와, 진짜 안 잘린다.
꽝.
아,
꽝. 쿠폰 있네요. 역시 세계 광고.
쿠폰?
광고.
이거는 광고입니다, 광고. 자, 오, 오, 망망이!
오?
망망이입니다. 일단 망망이.
AR 아니야, AR?
AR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한 팩 더 까오는데, 미라이도? 이거 첫 번부터 이래도 돼?
너 화장 없어 오늘?
화상? 없어요.
첫 번부터 이래도 되나? 아니, 첫 번부터 이래도 돼? 미라이돈? 야, 이거 진짜 핵사기 아니야?
나 다 깠는데? 또.
와, 진짜 안 떨어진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안 떨어진다.
잘 뜯어지는데? 못
와, 모토마.
모토마 홀로카드.
일단은 이거 두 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미라이돈까지. 야, 이거 첫 번부터 미라이돈 이거 되나?
꽝. 그러니까.
아니, 말이 돼, 지한이? 저희 형. 와, 진짜 안 깨진다.
어, 생겼다. 야, 야, 개봉
어?
야도란 홀로카드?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오, 오, 우와, 다크펫!
오!
오, 오, EX.
그 EX, EX.
나머지는 꽝입니다.
당연하지.
아니, 원래.
왜?
오, 윈디!
오, 윈디.
우와.
꽝.
아, 여기서 바이올렛 제발 떠라. 제발, 제발.
바이올렛은 이미 떴잖아.
오, 오, 홀로카드.
홀로카드?
홀로카드 너 뭐야?
홀로카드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꽥꽥. 오! 우와!
아니네. 떴다.
자포코일!
아, AR.
어?
레어, 레어, 레어.
박사의 연구 AR.
어, 뭐야, 뭐야.
오, 바치에스
발치기.
우와.
AR! 와, 너무 귀엽고.
우와.
자, 두 팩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얼마 안 남았는데?
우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거 너무 빨리 까지는 거 아니냐?
30팩이 두 명이서 까니까 10팩씩 까면 바로 끝나는 거야.
<laughs>
세 명이서 까자. 뭐 두 명이서 까니까 10배씩.
그렇구나.
자, 갑니다.
레어. 레어, 레어, 레어. 레어 아니야?
레어.
레어네.
오, 레어.
저승가스.
저승가스?
저승가스가 뭐야?
이거 저승에서 온 거야.
아직 좋은 게 뜰 확률이 많아요.
아, 여기다 미라이동 제발 떠라.
아, 환철포.
오! 환철포예요.
이거 한 팩이랑 이거 몇 팩 남았어? 한 팩 남았는데?
아니야, 아직. 저기 또 일단 이거 까봐.
뭐 무서워.
이게 마지막입니다. 야, 벌써 두 팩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그거 거기서 물건. 야, 얼마 안 남았어?
아니, 아예 이거
진짜 끝났다고? 진짜 이게 끝이라고?
아, 안 나왔네. 이거 아,
야, 뭐야, 범인 뭐야?
여러분들 아직 한 팩이 남았는데, 와, 하이퍼볼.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황니포, 윈디, 저승가스, 파치리, 자프코일, 파르모트, 다크펫, 와. 그리고 망망이, 또 마지막 홀로카드, 우토바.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오, 진짜 마지막 한 팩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 과연 오, 한 팩 더?
여기 한 팩 더 남았는데? <laughs> 내가 만든 거지. 여기 이렇게.
오, 오, 오,
오, EX, EX.
트레이 EX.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 바이올렛 EX를 까봤습니다.
원래 한 팩 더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